그런 이유 때문에 중형 라인을 지원을 가는 거예요. 중전차로. 근데 이번에 왜 구축이 네 대야? 아, 이거 뭐야. 보통 이 맵에서 록필드에서 중전차가 자꾸 저 A쪽 언덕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, 많은데 그런 경우를 많이 보거든요. 근데 사실 중전차가 A를 올라간다고 해서 뭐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. A에서 전면전이 펼쳐지지 않는 이상 보통 그 A에서 안 내려오고 안 내려오고 저격을 하거든요. 혹은 내려온다고 해도 맵 한 바퀴 돌던가. 근데 맵 한 바퀴 도는 동안 이미 게임 끝났죠. 오우, 야, 바로 걸렸네. 상대방 구축이 와우. <laughs> 아, 야, 전 분명 이수가 저 앞에서 뻐기고 있다가 한 대 탔다 이건데. 이거 한번 해볼까? 어, 아프다. 생각지도 못하게 육백오십 한 대 맞고 <laughs> 충격이 큽니다. 저 뒤에 이수 스팟이 안 되네. 거기 있었어. 아까 빚진 거 하나 갚는 거야. 나이스 굿자. 사실 구축이 있는 자리는 뻔해요. 뻔한 자리에 있어요, 구축은. 근데 정확히 안 보이면 그 뻔한 자리에다가 쏘기가 힘들어. 어. 물론 리스크가 없으면, 아, 저, 저 에스티에이는 내가 잡아줘야 되는데. 이거는 내가 잡아줘야 되는데. 아이고. 좋았어. 이쪽 중형 라인전은 우리가 이겼네요. 사실 이렇게 중형 라인 하는 동안, 어, 야, 뭐하니? 상대방 중전이 전혀 지원을 안 했어. 그러니까 우리가 수월하게 이기죠. 그러면 남아있는 이 중, 이 중전차들이 뭘 할 수 있느냐? 어, 뭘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죠. 아야, 아파라. 각이 나오네. 어, 속삼이가 저기 있네?
남아있는 중전차들이 뭘 할 수 있나요? 답 안 나오죠? 여기서 이러고 있을 바엔 차라리 중형라인 들어와서 좀 도와주지. 그러면 이렇게 쉽게 지진 않았을 텐데 하는 안타까운 점. 음. 특히나 이 컨커러 진짜 이 좋은 탱크를 가지고 아 정말 속상.